아, 일곱 번째 아, 나팔이 불려지는 장면을 뭐 말씀을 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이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일곱 번의 그 나팔 속에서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가 첫 번째 화였고 여섯 번째 나팔이 아, 두 번째 화였습니다. 이제 세 번째 화는 일곱 나팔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화가 지나갔고 이제 셋째 화가 속히 오고 있는데 십오 절에 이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는 상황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일곱 번째 나팔을 불면 순서상, 순서상 첫 번째 대접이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그 것을 중심에 놓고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것 앞에 여러분 열어보시면 십 장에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천사와 작은 책 말씀이 있었고 십일 장에 두 증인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고 나서 이제 일곱 번째 나팔 소리와 함께 이어지는 것이 이제 십이 장에서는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십이 장에서는 여자와 용 이야기가 있고 십삼 장에서는 짐승 두 마리가 나타나게 되고 십사 장에서 십사만 사천 명의 노래가 이어지고 나서 이제 십오 장, 십육 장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일곱 대접의 진노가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일곱 번째 나팔을 놓고 앞뒤로 앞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천사와 작은 두 책, 자, 어, 책이 있고 두 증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곱 나팔을 중심에 놓고 뒤쪽으로는 여자와 용 그리고 짐승 두 마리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인, 아, 일곱 개의 인보다는 이제 일곱 번 나팔이 되면, 나팔이 끝날 때가 되면 설명이 훨씬 더 아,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우리가 중간중간 요한계시록을 확인하면서 묵상하면서 아, 나타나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계시록의 중심 주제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이 요한계시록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선포되어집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 이것은 수많은 역사, 길게 우리가 느끼기에 아주 긴 역사 속에 또한 그 역사의 종말 시간 속에 인, 나팔과 같은 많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들이 선포되는 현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을 계속해서 선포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개인 인생도 마찬가지죠. 개인의 시-, 성도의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요한계시록에서 그렇게 많은 일들이 해석되지 않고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한계시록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뭐 하신다? 통치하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이 일곱 번째 나팔 소리와 함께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등장하게 되는 이 일곱 나팔 소리와 함께 오늘 십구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 층 더, 지금 하늘로 올라왔잖아요. 요한이 하늘에 올라와서, 그죠? 열린 하늘 문을 통하여 하늘에 이끌림을 받아서 천상의 영광을 보고 있고 하나님의 그 종말의 경륜을 보고 있는데, 한 번 더 이에 하늘에 있는 하늘 성전이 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면서 이제 십이 장 십삼 장에서는 좀 더 깊이 하나님의 하늘의 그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펼쳐가실 더 깊은 이야기들을 보여주시면서 그 보여주시기 전에 뭐를 말씀하시느냐, 결국은 아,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고 계시는 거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의 영광 가운데로 변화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보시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세상 나라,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바실레이아, 이게 바실레이가 나라입니다. 그 나라, 그리고 그 바실레이아, 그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세세토록 그가 왕노릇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세상 나라, 이 세상 나라조차도 여러분 뭐가 된다는 거죠? 주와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바실레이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미 이 세상 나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나라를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심판받을 나라, 이렇게 생각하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판이라는 것이 선포되고 그 심판이라는 것을 통과할 때 그 세상 나라도 여러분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인가요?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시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다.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세상 나라의 그 임금들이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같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은 무엇을 하러 나가고 계십니까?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나가고 계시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 저 세상 나라의 임금들은 심판받을 것이고 이 세상 나라조차도 사실 무엇으로 통치되어질 것입니까? 어떻게 바뀔 것입니까? 우리 주와 그가 또한 우리 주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나라도 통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일 차 독자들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거죠. 이 세상 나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주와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실 나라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완전하게 드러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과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좌의 앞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땅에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게 되죠. 천상의 예배입니다. 이 이십사 장로는 뭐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까? 구약의 열두 지파의 지파들과 신약의 열두 사도들로 대표되는 이 이십사 장로가 지금 땅을 얼굴에 대고 하나님께 뭐하고 있습니까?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그러니까 옛적과 지금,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앞으로 미래까지도 큰 권능을 잡으시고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왕노릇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자주 보는 사 장과 오 장에 나타나는 천상의 예배와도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천상의 예배의 영광을 통해서 지금 이 온 땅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인정하는 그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여러분, 이 일 차 독자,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일 차 독자들은 지금 모여서 무엇하기도 힘듭니까? 예배하기도 힘들어요. 예배하면 여러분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예, 박해와 고난을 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지금 중국도 마찬가지, 중국도 계속 그렇게 이어지고 있죠. 중국도 지금 공적으로 모여서 예배하면 계속 공안들이 찾아오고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작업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이 땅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여러분 예배가 여러분 무엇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천상의 예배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천상의 그 영광의 예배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예배라면 지상의 이 예배도 여러분 어떤 예배가 되어야 합니까? 여러분 지상의 예배도 여러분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권으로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예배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어떠함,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려서 우리가 뭐 은혜를 받았나, 우리가 위로를 받았나, 여기에 우리의 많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내가 좀 위로를 받고 은혜를 받았으면 아, 좋은 예배다 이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그것이 진짜 좋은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 정말 예배를 드리고 나면 여러분 나의 어떠한 소견은 깨트려지고 나의 주권은 깨트려지고 누구의 주권이 인정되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이 옳습니다 라는 것이 이 땅에서 인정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소원하고 내가 이루고 싶어 하는 것들이 이제를 예배를 드렸더니 내가 힘이 생겨서 내가 원하는 일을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이 아니라 내 소원은 깨, 내 소망, 내 희망은 깨트려지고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스도의 주권이 가장 선하십니다 라는 것이 인정되어지는 예배가 이 땅에서 드려질 때 천상의 예배와 하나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드러나는 주권, 그 이 온 땅에 또한 역사, 과거나 옛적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그 모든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것이 선포될 때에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일 차 독자에게는 뭐가 됩니까? 그 사실 자체가 위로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 일곱째 나팔과 함께 이어지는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의 그 통치하신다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완벽하게 완전하게 성취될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소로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공의로운 심판과 공의로운 보상, 공의로운 상급이 반드시 실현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멸망시킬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멸망시킬 때는 카이로스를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 원어로 보면 카이로스. 그러니까 우리의 이 물리적 시간, 우리의 어떠한 계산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반드시 반드시 완전하게 성취될 하나님의 공의에 뭐가 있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공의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예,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에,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뭐가 내려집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심판하십니다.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무엇을 주십니까? 상을 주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여러분, 이 모든 진노가 여러분 어디에서 나타나요? 이 진노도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진노가 막 사탄, 뭐 땅에서 이게 아니라 진노도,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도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늘로부터 나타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멸망도 여러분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칼빈은 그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것을 두었고 만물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알만한 것들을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 무엇 못합니까? 핑계치 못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지 않은 자들은 무엇 하십니까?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산 그 사람들은 작은 자든 큰 자든, 큰 자든 작은 자든 모든 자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고 살았으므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무엇 주십니까? 무엇을 주십니까? 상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이 땅 가운데 인내하며 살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내 주장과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으며 이 땅 가운데 고난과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살 수 있었던 바로 이유가 바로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이 있었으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바로 인내하며 살 수 있었던 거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통치하십니다. 그 통치하시는 영광이 어떻게 나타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세상 나라조차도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영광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또한 어린 양의 완전하신 주권이 지금 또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은 지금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일 차 독자들도 무엇하고 있어요? 보고 있습니다.
박해와 고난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통치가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과 또한 상주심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권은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권도 하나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의 그 주권과 통치와 영광을 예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을 발견하고 위로를 얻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